안녕하세요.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. 태풍이 무사히 지나갔죠. 이번에는 비 양보다는 바람이 좀 많이 불었습니다. 와, 강풍이 어마어마하게 심했어요. <laughs> 아유, 근데 또 비 그치고 나니까 이렇게 또 해가 쨍쨍합니다. 와, 진짜 이 우째라고 이러는지 <laughs> 모르겠네. 그죠? 완전히 좀 전에만 해도 계속 바람이 좀 많이 불어가지고 제가 또 다 내렸거든요. 뒤쪽에 있는 단들은 좀 내리고 뭐 롱분의 아이들도 바닥에 싹 다 내려놓고 바닥도 엉망이면 또 다시 올려야 되는데, 야, 일주일 만에 또 이 태풍 때문에 또 내렸다 올렸다 하려니 보통 일이 아닙니다. 해가 쨍쨍 나서 아유, 빨리 물도 좀 털고 해야 되는데, 어, 기온이 뭐 이십육 도, 칠 도던데 이렇게 해가 계속 쨍쨍하면 또 많이 올라가겠죠. 일단 화분은 듬뿍 젖었을 거예요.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, 어, 근데 생각보다 나오니까 뭐 비가 막 바람이 불면서 옆으로 들이쳐서 그런지 뭐 미울 이런 아이들은 화분이 뭐 몰끔하게 생기기도 하고 그랬네요. 아니 뭐 옆으로 들이쳐서 그러나 하여튼 화분은 뭐 떨어지고 그러진 않았더라고요. 아침에 나와보니까 막 바람 때문에 뭐 우당탕탕 온 동네가 막 우당탕탕탕한데 많이 걱정했는데 그래도 뭐 화분이 떨어지고 그러진 않았습니다. 또 해가 이렇게 쨍쨍하니까 좀 전에처럼 바람이 쌩쌩 불어주면 또 좀 잘 마를 텐데 또 해만 쨍쨍하고 바람이 조금 잦아들어 버렸네요. 이제 또 물 털어야죠. 아, 이거 이번 태풍이 마지막으로 일 때 일단 가을을 좀 즐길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이웃님들도 마찬가지. 이제 너무 힘들어 가지고 태풍 그냥 눈 감고 <laughs> 있으랍니다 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. 저 앞쪽으로 싹 당겨 놨거든요. 뒤쪽은 바닥에 다 내려놓고. 아, 그래도 아이고 덥죠. 이제 음 앞전에 장마 때 태풍, 아, 장마 아니고 태풍 때 이제 비 듬뿍 맞고 제가 차광 안 해가지고 화상 입은 아이들이 많이 생겼어요. 근데 오늘도 마찬가지로 해가 쨍쨍하니까 또 이 아이들이 수분기를 이렇게 입장 속 요런 것도 아미스타 같은 거 입장이 얇아서 괜찮은데 드로잉이나 요런 아이들은 막 두껍잖아요. 그래서 순간 막 아이들이 데여 가지고 입장 자체에서 수분하고 같이 기온이 오르면 그래서 이제 화상도 많이 입고 이러는데 일단 보고 뭐 모기장을 한 겹 치든지, 음, 안 그러면 또 일단 일기예보 상황 보고 조금 움직일까 합니다. 한번 둘러볼게요. 키싱이 이렇게 요 앞전에 태풍 때도 비 듬뿍, 이번에도 비 듬뿍 맞았더니 와, 완전히 진짜 이 제가 분이 좀 큰 것 같아서 어, 분을 좀 옮겨야 되겠네요 했는데 뭐 옮길 필요 없이 가득 메꿨습니다. 완전히.
여기 약간 롱분에 이제 사이즈가 조금 컸었거든요, 심을 때. 근데 요거 그거 어울릴 것 같다 심어놨던 키싱이 지금은 완전히 막 가득가득 메워가지고 얼큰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도 뭐 색깔은 아직까지 예뻐요. 키싱 자체도 이렇게 은은한 매력도 있고, 그죠? 또 좀 더 있으면 안쪽에 엄청 예쁘거든요. 와, 그 모습 보여드리고 싶은데 조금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완전 붕 가득 채웠죠. 예뻐요. 요거는 괜찮습니다. 뭐 지금 바람도 조금 더 살짝 불기도 하고 그러네요. 키싱의 모습. 이제 저거 올릴 생각하니까 또 앞이 깜깜하긴 한데, 저도 요번에 막 비만 많이 왔으면 놔뒀을 건데 바람 때문에 내렸어요. 아이고. 그리고 요건 루비도나. 루비도나 보세요. 앞전에 태풍 때도 빗물 듬뿍 먹고 또 이번에도 듬뿍 먹어도 오, 예쁘죠? 루비도나, 오팔리나 이런 아이들은 제가 가성비 짱입니다. 루비도나도 마찬가지. 요 이천 원짜리 아이가 요렇게 색감이 예쁘니까 어, 요것도 잘 안 빼죠. 앞전에는 요 안쪽에 연두색이 좀 안 왔었지만 또 한번 이렇게 싹 물이 들기 시작하니까 안 빼네요. 루비도나도 너무 예쁩니다. 오팔리나, 루비도나. 근데 뭐 입장은 비슷해도 이렇게 물드는 모습은 완전히 달라요. 두 아이 다. 그죠? 루비도나의 모습입니다. 아, 오팔리나 본 김에 볼까요? 아이가 살짝 안쪽에 음, 잎장이 응애가 온 것 같던데 약을 못 쳤어요. 이제 비가 그쳤으니까 어, 전체적으로 약을 좀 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번에 올해는 응애도 많이 왔기 때문에 요 뒤쪽에 잎장이 살짝 응애가 온 것 같더라고요. 요 예쁜 아이 지켜야죠. 요것도 약을 좀 칠게요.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. 드로잉도 엄청 또 펼쳤네요. 완전 이 아이는 뭐 분을 넘치도록 펼쳤네. 어, 쪼꼬미들도 바닥에 이제 지금 다 내렸기 때문에 단을 다시 다 올려야 됩니다. 다 올리고 러블리로즈 지금 음, 얼큰이 러블리로즈 물보석 완전 모습은 예쁜데 지금 해가 쨍하죠. 생장점 빨리빨리 물을 틀어야 될 것 같아요. 빨리 틀어줘야 되겠죠. 그리고 앞전에 제가 베넷이 어, 요렇게 이제 물을 물 고파 가지고 엄청나게 쪼글쪼글한 얼굴을 가지고 있었는데 물 듬뿍 먹었더니 이제 하루 사이에 이렇게 쨍쨍하게 얼굴을 폈네요. 어, 요것도 이제 초록 장미 모습에서 이제 물들면 빨간 장미가 되는 아이인데 서서히 잎장 끝에서부터 살짝씩 반응을 보입니다. 요번 빗물 듬뿍 먹였으니까 막 얼굴도 키웠고 짱짱한 모습으로 이제 서서히 물을 들이면 될 것 같아요. 기온차가 많이 나야 이제 물이 드는데 아직까지는 기온차가 많이 안 나서 이런 모습이네요. 어, 이거 와, 마디바 물 먹고 나니까 막 좋아요. 마디바는 확실히 물을 <laughs> 좋아하는가 보네요. 물 좋아한다 하던데 그렇게 완전히 막 짱짱하게, 요건 완전히 핑크색이 싹 올라오는데 지금 다시 연두색으로 변했습니다. 빗물 먹고. 근데도 너무 예쁘죠? 짱짱하게. 아, 요거는 프릴도 제법 만들었네. 마디바는 요즘에 프릴이 많이 잡히니까 더 예쁘니까 서서히 요 밑에서부터 프릴이 싹 잡히는 모습들이 예쁘죠? 그 안에 손톱도 이렇게 싹 변이가 와가지고. 어, 근데 러블로즈 예쁘다. 물보석 얹고 있는 거. 근데 요런 거 빨리 털어야 됩니다. 일단 생장점 위주로만 털어주면 될 것 같으니까 영상 요거 하고 나서 빨리 물은 털어줄게요. <laughs> 요렇게 예뻐요. 어, 물보석 얹고 있는 모습, 지금 해가 보이니까 반짝반짝 진짜 보석이죠. 이런 모습 다 보석입니다. 아이고, 예뻐서 그냥 보고 싶어도 아이들을 위해서 털어야 되니까 털어주면 될 것 같아요. 예쁜, 예쁜 모습. 마순도 이렇게 고리 깊은 아이들은 물을 가득 얹고 있어요. 마순. 아끼는 아이 빨리 털어야죠. 물. 제가 아끼는 아이 위주로 텁니다. 물을 원래. <laughs> 또 털어, 털어줘야 되고. 아이고, 바닥에 이렇게 막 지금 목대 큰 높은 아이들하고 막 목대 있는 아이들은 바닥에 다 내려와져 있어 가지고 제가 좀 지나가려고 해도 힘듭니다. 요 안 그래도 좁은 데다가 바닥에 아이들이 다 내려져 있으니까, 그죠? 이거는 블루컬스. 블루컬스도 이제 벌써 해가 나니까 아이들 얼굴이 뜨겁네요. 뜨거워지고 있어요. 그리고 백봉 어제 보여드렸는데 여기 살짝 물들었잖아요. 오, 예뻐요. 백봉. 이렇게 좀 지나가야 돼요. 복잡한 곳을 뚫고 제가 좀 지나왔습니다. 여기 캘리포니아 선셋 같은 아이 이렇게 이제 어, 청장점에 지금 물을 딱 얹고 빗물을 얹고 있는데 이 모습은 예쁘지만, 음, 해가 나니까 독이 되겠죠. 털기는 빨리 털어야 됩니다. 옛날에는 뾱뾱이로 털었지만 지금은 뭐 에어건으로 막 털면 되니까 영상 요거 마무리하고 싹 털어줄게요. 아드리아는 좀 옮길게요. 진짜 좀 옮겨야 되겠다. 안쪽이 까망둥이는 좋은데, 어, 조금 요거는 조금 그늘로 옮겨야 되겠네. 살짝 저쪽 해가 좀 덜 드는 쪽으로 요거 요 아이도 좀 옮길게요. 그리고 멋이 날라와 가지고 어, 막 나뭇잎 있죠. 막 그런 게 <laughs> 날라와 가지고 얹어져 있고. 아이고, 이제 구름이 살짝 끼네. 조금 요 정도만 돼도 요 정도 구름이 살짝 있고 바람이 삭삭 불어주면 좀 살 것 같은데 너무 해가 쨍하니까 힘듭니다. 힘들어. 벨타나는 아직 그래. 요 아이도 요 응애의 모습이 보이죠. 이것도 이제 제가 약을 계속 못 쳤어요. 비도 오고 너무 막 날씨 뜨겁고 해서 못 쳤는데 이제 빗물 먹었으니까 물 먹이고 나서 또 약을 치는 것도 아이들이 잘 빨아들이고 좋거든요. 이제 좀 한 이, 삼 일 있다가 전체적으로 다 약을 싹 칠게요. 약을 싹 쳐서 또 깔끔한 얼굴을 봐야죠. 이제 이제부터는 이제 깔끔한 얼굴을 볼 수 있으니까, 그죠? 보, 봐야 되겠네요. 와, 올해처럼 이렇게 아이들 꼬지지한 얼굴을 <laughs> 보이다니. 로얄 후레쉬 요거는 그때 뿌리 없이 심어 가지고 그늘에 계속 있다가 지금 두 번째 빗물을 먹고 있는데, 어, 안에 속잎장은 올라오는 거 보니까네 아이가 자리를 잡는 모습인 것 같은데 조금 더 지켜봐야 되겠네요. 그리고 핑, 핑크 엣지도 마찬가지입니다. 요것도 뿌리 없이 여름에 심었던 아이예요. 여름에 심었던 아이 이제 햇빛 적응시키려고 내놨다가 이번에 빗물을 듬뿍 먹었네요. 그 엣지도 괜찮겠죠. 어, 그리고 큐빅에, 큐빅에 물보수가 완전 모습이 더 예쁘네요. 와, 요거 예쁘죠. 블루클라우드. 블루클라우드 진짜 물 많이 들었다. 홍시. 근데 은은하게 드는 아이들은 그렇게 표가 안 나거든요. 근데 진짜 감홍식 빛감을 전체적으로 싹 얹고 있는 모습입니다. 아이고 예뻐라. 놔두고 싶다. 햇볕만 없으면 이대로 딱 놔두고 싶은데 빨리 털어야겠네. 요것도 그렇고 바닥에도 여기 난립니다. 아이들이 바닥에 다 내려와 있어 가지고 무거운 거 목대 큰 화분 있죠. 그런 거 막 무게중심 안 잡힐까 봐 바닥에 내려놨거든요. 그리고 잎전. 잎전도 막 안 좋은 아이들이 지금 나오더라고요. 앞전에 막 화상 입으면서. 요것도 좀 잘라 가지고 중간중간 좀 잘라 가지고 정리를 해줘야 될 것 같네요. 음, 아메치스도 없고 말끔하니 하고 있네, 와인은. 그죠? 물도 하나도 안 얹고 말끔하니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. 구슬올기도 이제 옆으로 타구도 많이 키우면서 구석구석 지금 이제 다시 재정비를 해야 되니까, 어, 보고 이렇게 훑어보면서 싹 하고 나서 재정비를 해야죠. 여기 파랑새, 이거는 이두짜리 파랑새예요. 그래도 치마 안 입고 잘 견뎠네요. 파랑새의 모습이고. 아이고 뜨거워라. 요렇게 됩니다. 이제 빗물을 듬뿍 먹고 나서 잎장애 속에 수분을 많이 가득 가지고 있다가 해가 비치면 요렇게 이제 아이들이 타죠. 완전히 다 타가지고 요것도 얼굴이 여기 하나 더 있었는데 완전히 화상을 입어가지고 제가 떼어내 줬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빨리 정리를 해야 될 것 같네요.
날씨가 너무 안 받쳐줍니다. 어저께 그랬으면 오늘 좀 바람이라서 좀 쌩쌩 불어가지고 아이들 좀 얼굴에 물기도 좀 털고, 어, 화분 속의 수분도 좀 말릴 수 있게 그렇게 해주면 좋을 텐데, 어쩐다고 이렇게 또 바로 해가 쨍쨍한지 정말 얄미운 태풍이고 날씨예요. 햇볕입니다. 백봉도 지금 요 골 깊은 아이들은 많이 많이 털어줘야 되는데, 그죠? 요거는 패치핑크 제법 또 앞쪽, 앞쪽의 모습은 물을 살짝 들이고 있는 모습이네요. 패치핑크. 아이고, 요 단을 또 다 올려야 되거든요. 힘들다. <laughs> 우렁각시가 있으면 좋겠다. 밤에 좀 내려놨다가 해 나기 전에 싹 딱 올라가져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? 근데 어차피 제가 다 제가 해야 되는 몫이니까 또 사부작거리고 살랑살랑 정리를 해볼게요. 정리를 해야지 또 아이들을 차광을 하든지 어쩌든지 할 거, 할 거니까, 그죠? 그래도 구름이 간간히 비치니까 조금 나은 듯 합니다. 요렇게 정리도 안 하고 오늘 또 잠시 나왔는데 하엽 이거 정리해야지 하고 나오고 영상 찍어야지 하고 나왔다가 하엽이 하나 눈에 보이면 그거 떼다가 한, 한 개만 더 떼고 정리해야지 하나만 더 떼야지 하다 보면 또 몇 시간 흘러가지고 또 이래 햇볕 쨍쨍한데 이러고 있습니다. <laughs> 빨리 정리해가지고 내일 또 더 정돈된 모습으로 인사드릴게요. 어, 바람이 많이 불었는데 이웃님들도 피해 없이 잘 넘어갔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인사드렸습니다. 어, 여기까지 할게요. 내일 또 깔끔하게 정리한 모습으로 인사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